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찬송가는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이 찬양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더라. 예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한 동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옛날에 우리가 문둥병 환자라고 그랬습니다. 한 문둥병 환자가, 문둥병은 나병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요새는 이제 한센씨병이라고 말합니다. 한센씨라고 하는 사람이 이 나병균을 발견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치료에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한센씨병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 성경에는 이 말을 한센씨라고, 한센씨병에 걸린 사람, 한센씨병에 들린 사람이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제가 혹시 문둥이라고 말한다고 해서 문둥병 걸린 사람을 폄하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그동안 우리들이 쉽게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나병 환자가, 문둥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와서 병을 고치게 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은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참 기본적으로 자세가 된 거예요. 우리는 늘 내 원을, 내 소원을, 내 기도를, 내 뭐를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안 들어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처럼 떼를 쓰는 이런 경우도 봅니다. 언제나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시면, 이게 바르고 겸손한 신앙의 태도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언제나 그것입니다. 내가 낫는 것도 아버지께서 원하시면, 내가 죽는 것도 아버지께서 원하시면, 아버지께서 원하시면, 이러한 겸손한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과 간구가 있습니까? 그 많은 간구와 소원을 하나님께 우리가 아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에 대한 결론은 무엇일까요?
주님이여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원하는 대로 주님이 원하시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 그래 문둥이니까 나라 이게 아니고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문둥이에게 손을 대셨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문둥이에게 손을 내밀었다. 혹시 지금 문둥병 환자가 나병 환자가 내 옆에 있어서 나하고 인사를 한다면 선뜻 손을 내밀어서 악수할 수 있겠습니까? 예, 저는 우리나라의 소록도에도 가보기도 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제가 조그마한 집회를 인도하는데 어떤 분이 꼭 장갑을 낀 채로 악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에게 물어봤어요. 아, 그분은 악수를 할 때 늘 장갑을 낀 채로 악수를 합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분 음성 나환자입니다. 문둥병 걸렸다가 다 나았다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런데 <laughs> 제가 마음속으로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요. 뭐 아직까지도 멀쩡한 거 보니까 괜찮겠죠. 우리는 그런 두려움을 갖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문둥이를 고치기 전에 이미 문둥이의 마음을 고쳤다는 것이죠. 진정한 위로를 주었다는 것이죠. 인격적으로 그를 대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병든 사람이라고 약한 사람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손을 대셨다. 여러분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성 프란치스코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죠. 수도원 옆에 이제 문둥이들이, 나병 환자들이 모여 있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 데리고 거기 가서 그들에게 목욕을 시켜주는 일을 했대요. 이게 제대로 되겠습니까? 근데 프란시스가 가서 큰 목욕을 깨끗하게 시켜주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프란시스가 같이 못 가고 제자들에게 내가 오늘 좀 못 가니까 너들 가서 그 나병 환자들 목욕을 좀 잘 시켜주고 오너라. 그래서 그 나병 환자들이 있는 곳에 제자들이 갔습니다. 얼마 있다가 이 제자들이, 프란치스코의 제자들이 물바가지를, 물 세례를 받은 채 온 거예요. 와가지고 선생님, 그때 나쁜 놈들한테 무슨 목욕시켜주고 그럽니까? 아니, 어떻게 했길래 그러냐. 자, 가서 문둥 나병 환자들, 자, 목욕하자. 그래서 옷 벗어. 그리고 가까이 가지도 않고 물 바가지를 떠가지고 휘 끼얹으면서 목욕을 시키려고 그러니까 그 나병 환자들도 자존심이 있지 않습니까? 야, 뭐 이따위로 목욕을 시키냐 그러고 그 중에 좀 성격이 있는 나 환자가 바가지에 물을 떠서 제자들한테 끼얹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돌아왔습니다. 프란시스가 그 말을 듣고 기가 막혔어요. 자기가 다시 거기 갔습니다. 이 나병 환자들이 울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우리한테 목욕시켜 주러 온 사람들한테. 그런데 우리를 너무 무시하고 그렇게 대했기 때문에 그만 화가 나서 이렇게 하고 말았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이들에게 정중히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때를 밀고 상처에 고름을 짜매주고 그렇게 하면서 목욕을 시켜줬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전해지기도 합니다. 손을 내시며 인격적입니다. 사랑입니다. 긍휼의 마음을 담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나았습니다. 나았을 때에 예수님께서 문둥병자에게 말합니다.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고 모세가 가르쳐준 규례대로 해서 너의 깨끗함을 입증하라. 예수님은 율법 무시하지 않았어요. 그 당시 규례대로 그대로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마라. 여기 오면 병 고침 받을 수 있습니다. 포스터까지 내걸고 프랭카드까지 내걸고 신유 집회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소문내지 마라. 이거 소문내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왔습니다. 소문이 더욱 퍼졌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 기도하셨다. 역사를 일으키신 분이 그 역사 일으킨 현장 속에 있지 아니하고 오히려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그곳에서 영광받지 아니하고 한적한 곳에 가셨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영광 내고 자랑하고 봐라 내가 병을 고쳤다, 누구든지 와라, 뭐 암병 내가 고쳐줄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이게 바로 복잡한 곳과 한적한 곳, 역사를 일으키는 곳과 한적한 곳. 우리는 내가 역사를 일으키는 곳에, 그 큰 곳에, 넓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빨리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한적한 곳으로 가야 됩니다. 빨리 홀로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홀로가 홀로입니까? 아닙니다. 한적한 곳에 가셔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기도하시니라. 홀로 있지만 홀로가 아닌 진정한 홀로로 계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경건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많은 무리와 여러 큰 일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빨리 한적한 곳에서 다시 주님 앞에 기도하는, 한적하지만 홀로 있지만 홀로 있는 것이 아닌 진정한 하나님과의 임마누엘이 체험되는 그런 신앙으로, 그런 수준 높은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